갓소리 형제자매 여러분, 그리고 청교도 개혁주의를 공부해 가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칼바르트라는 신학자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신학 공부를 조금 하신 분들은 당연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처음 듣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칼바르트라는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정통교회의 신학자가 아니라 자유주의 신학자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신정통주의의 시조라고 하는 신학자입니다. 신정통주의란 극단적인 자유주의 신학을 비판했던 한 부류를 말하는 것인데, 이 신정통주의 역시 우리 정통교회의 관점으로 볼 때에는 자유주의와 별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기들 딴에는 자유주의보다 보수적이다라고 말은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신정통주의 신학자인 칼바르트는 1886년 출생, 1968년에 사망했습니다. 교회 내에서도 이 칼바르트를 좋아하는 사역자들과 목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보면 특히나 통합측 신학교인 장신대 신학생들이 칼바르트를 아무렇지 않게 소개하고 가르치는 영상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이 칼바르트라는 사람에게 우리가 배울 것이 있을까요? 이런 신학자들의 평가를 하려면 그 사람이 남긴 책의 내용을 봐야겠죠. 제가 그동안 글을 쓰면서 자유주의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자유주의라는 것은 성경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성적이고 고등 비평적으로 바라보면서 사실 여부를 따져가면서 믿을 만한 것은 믿고 그렇지 않은 것, 즉 기적이나 초자연적 하나님의 능력들을 배제하고 또 실생활에서 우리가 지키기 어려운 것들은 무시하면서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자유주의 신학자들의 특징은 말과 글을 굉장히 빙빙 돌려서 한다는 거예요. 뱀의 혀처럼 말이죠. 그래서 그 책을 읽어도 웬만한 사람들은 치명적인 오류들을 찾아내지 못해요. 그저 자신이 읽고 싶은 부분만 보고 어려운 건 넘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칼바르트가 좋대요. 칼바르트를 존경한대요. 그럼 칼바르트가 어떤 말을 했는지 한번 볼까요? 첫 번째로 바르트의 최종적인 책, 교회 교의학이란 책 4권에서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에 대해 언급하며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모친이 젊은 부인으로 불리는가 혹은 처녀로 불리는가 하는 옛 논쟁은 그 진정한 의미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동정녀 마리아가 처녀든 아니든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걸까요? 여기서 옛 논쟁이란 이사야서 7장 14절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기서 히브리어 알마라는 단어가 젊은 여자인지 처녀인지 논쟁이 있었습니다. 그 얘기를 한 것이죠. 다시 말하면 동정녀 탄생이 진짜든 아니든 우리 신앙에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칼바르트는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성령으로 잉태되지 않았다면 그저 인간을 통해서 나온 인간 예수일 뿐이라는 것이죠. 정신 나간 소리를 하는 거죠. 두 번째, 칼바르트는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합니다. 그가 쓴 로마서라는 책에서 부활은 역사 안에서 일어난 어떤 일이다. 그러나 부활이 역사상의 사건은 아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굉장히 헷갈리게 글을 쓰죠. 이래서 자유주의자들이 말을 빙빙 돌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을 공부하는 청년들이 이런 글을 보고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 말이 뭐냐면 부활이라는 그러한 비슷한 어떤 일이 일어났기는 했지만 정통교회에서 믿는 것처럼 예수님이 진짜로 육체가 살아난 그러한 부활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놀랍죠? 자유주의자들은 부활을 대놓고 부정하지만 칼바르트 같은 자들은 인정을 하는 듯 하면서 부정을 해요. 그런 듯 말하면서 아니라고 말해요. 긍정하듯 하면서 그대로는 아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비비 꼬면서 마지막에는 부정. 이렇게 중립적인 척하는 자들이 바로 신정통주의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통신학자인 반틸이라는 분은 칼바르트를 향해서 하이어 휴머니즘이라고 비평을 합니다. 즉 고등한 인본주의자라고 말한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말만 뻔지르게 하는 인본주의자라고 비판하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칼바르트의 책 교회 교의학에서도 부활에 대해 언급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이 역사적으로 발생하였다는 사실에 대해 아무런 증거도 없고 어떤 증거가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된다는 사실이 명백하다라고 칼바르트는 썼습니다. 대놓고 예수님의 부활을 부정하고 있는 거죠. 이게 사실입니다. 칼바르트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셨는데 칼바르트는 이를 믿지 않는 거죠. 칼바르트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제로 성경 역사의 결정적인 요소들인 창조 이야기와 및 다른 많은 이야기들과 공통적으로 부활의 역사는 현대 학자들의 사고 형식과 용어로 신화나 사가로 간주되고 묘사되어야 한다는 것을 대항할 아무런 이유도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확실히 현대적 의미에서 역사로 생각될 수 있지만 부활은 그렇지 않다라고 칼바르트는 말했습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정말 복잡하게 글을 쓰죠. 무슨 얘기냐면 천지 창조와 다른 기적들과 부활은 그저 신화나 전설로 간주되어야 한다. 이것에 대하여 대항하고 이의를 제기할 근거가 없다는 것입니다. 즉 성경의 근본 교리, 핵심 교리를 부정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부정하면 승천이 부정되고 승천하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의 재림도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칼바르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칼바르트는 그의 책 하나님의 말씀과 사람의 말에서 말하기를 그리스도의 부활이나 그의 재림은 동일한 것인데 역사적 사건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역시 부활을 믿지 않는 것처럼 재림도 마찬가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재림을 부정하는 것은 명백한 이단입니다. 그래서 칼바르트는 이단인 것입니다. 신학 공부하는 신학생분들, 이래도 칼바르트를 추종하며 따라가시겠습니까? 여러분, 자유주의자들이 말하는 예수님의 부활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의 육체의 부활이 아니라 마음속의 추억처럼 기념하고 간직하는 그것을 부활이라고 표현합니다. 얼마나 가증스럽고 역겨운 자들인가요? 칼바르트를 가르치는 그런 유튜브 채널과 교회는 그냥 떠나시길 바랍니다. 칼바르트를 좋아하고 언급하는 자들에게 한두 번 훈계하고 돌아서지 않는다면 떨어지시길 바랍니다. 이런 칼바르트 같은 자를 버리지 않으면 그런 자들은 한 형제자매가 아닌 거예요. 아무리 개혁주의 교리를 말한다고 해도 그런 자들이 신복음주의자인 것입니다. 신복음주의라는 것은 양다리에 걸친 자들인 거예요. 그런 훈계는커녕 그냥 어울리고 교제하니까 문제인 것이죠. 우리가 신학 공부를 왜 합니까? 아는 척하고 멋부리려고 신학 공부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더욱 바르게 알고 경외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위해 산다고 고백하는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신학에 관심을 갖는다고 하면서 칼바르트와 같은 성경을 마음대로 해석하는 자유주의자들에게 빠지지 마시고 바른 정통교회의 신학자들과 청교도 신학자들에게 배워가시면서 주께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